반갑습니다. 빠돌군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명조의 거진 유일한 힐러이자 이 여자 야벅지가 정말 대단하다의 설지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한다. 이번에 또 오성으로 남캐를 처먹고 드디어 오성 남캐 삼관왕을 달성했는데 계속 남캐만 영상으로 올렸다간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서 급하게 아껴둔 여캐를 꺼내들었다. 아니 근데 진짜 쿠로게임즈 나한테 왜 자꾸 오성 남캐만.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이 씨발놈아.
설지는 명조의 단 두 명뿐인 힐러 중 한 명으로 사실상 거의 유일한 힐러라고 봐도 무방한 캐릭터다. 어째서 그런 평가를 내리냐고 묻는다면 남은 힐러가 오성 캐릭터 딱 하나뿐이기 때문이다. 그러니 뽑기로 못 뽑았다면 당연히 힐러로 쓸 수 있는 캐릭터는 설지 하나뿐이겠지. 게다가 설지는 양양과 치샤와 같이 기본으로 지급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더더욱 플레이어들에게 유일한 힐러라고 말할 수 있다. 왜냐면 가지고 있을 힐러 캐릭터가 대부분 설지일 테니까. 물론 이렇게 말하는 필자 또한 이번에 오성 남캐 삼관왕을 달성했기 때문에 당연스럽게도 힐러로 설지를 채용 중이다. 또한 설지를 이야기하기 위해선 성격과 외모에 대해 논하지 않을 수 없는데 설지의 성격은 생각보다 다가가기 어려운 성격에 대단히 차가울 것 같은 느낌의 외모를 가지고 있다. 다만 그것은 주변에서 같이 일하는 연구원들의 착각이고 설지도 차갑기만 한 게 아니라 나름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을 여러 번 보인다고 하니 이 또한 의사소통의 부족 때문이 아닐까 하고 조심스럽게 생각해본다.
Nope. 음?
마지막으로 설지는 일 차 CBT와 이 차 CBT의 모습이 다른데 완전 모습을 탈바꿈해서 굉장히 예뻐지고 굉장히 오이하해졌다. 특히 공명 해방을 사용할 때 비춰주는 야벅지가 진짜.
엄청났어요. 뭔 놈의 물이 이렇게 많이 쏟아지는지.
자, 다음으로는 설지의 전투 메커니즘에 대해 알아볼 차례다. 설지는 일반 공격으로 스택을 쌓아 힐을 하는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는데 쉽게 설명해 줄 테니 천천히 알아가보자. 설지의 일반 공격은 우담이라는 소환수로 최대 사 단 공격을 적에게 가하며 염원이라는 스택을 쌓는다. 이 염원은 최대 사 스택까지 쌓을 수 있으며 공명회로를 설명할 때 자세히 알아볼 테니 일단 넘어가자. 다음으로 강공격은 우담을 빙빙 돌려서 다음과 같이 적에게 피해를 입힌다. 공명 스킬은 우담을 불러와 주변 적들에게 피해를 입히며 주변 파티원 전체에게 힐을 해준다. 공명 해방은 파티원 전체에게 강한 힐을 해줌과 동시에 빈틈의 울림이라는 기술을 시전한다. 빈틈의 울림은 이 점 오 초마다 한 번씩 총 네 번 발동하며 매회마다 얼음 결정이 적을 자동으로 공격하며 파티원에게 광역 힐을 걸어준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공명회로에 대해서 알아볼 차례겠지. 설지의 공명회로는 아까 설명한 염원의 메커니즘에 대해 적혀있다. 딱 두 가지로 나뉘는데 하나는 강공격의 강화와 다른 하나는 공명 스킬의 강화다. 사실 이걸 강화라고 부르기도 뭐하긴 한데 쉽게 설명해보자면 염원 스택이 차있을 때 강공격이나 공명 스킬을 사용하면 가지고 있는 염원 스택을 전부 소진해 추가로 힐을 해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물론 강화 기능을 사용하면 공명 에너지나 협주 에너지도 조금 채워주긴 하는데 이건 설명해도 시청자들이 모를 것 같으니 넘어가도록 하자.
어? 음.
그러면 이제 설지의 전투 메커니즘을 한 줄로 요약해줘야겠지. 설지는 일반 공격으로 염원 스택을 쌓아 공명 스킬과 공명 해방으로 팀에게 힐을 해주는 캐릭터라고 요약할 수 있겠다. 또한 전투로 쓸만한 기능은 일절 존재하지 않으니 절대 기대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상으로 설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다. 오성 남캐 삼관왕을 달성한 후 만드는 영상이라 그런지 굉장히 마음이 아프다. 진짜 설지만큼은 다음 역해 영상 전까지 아껴두려고 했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저주한다 프로게임. 그럼 다들 필자처럼 남캐 삼관왕을 달성하길 부디 기원하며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